상담센터에서 한 부부가 상담사 맞은편에 앉아 있는데 그들의 얼굴에는 희망과 불안감이 어려 있습니다. 상담사는 운동 프로그램의 기본 사항을 설명하며 그녀의 말은 안심시키기 위해 신중하게 선택됩니다. 화면에는 개인 운동이란 무엇일까요? 라는 문구가 나타나며 잠재적인 안도의 등대처럼 보입니다. 이번 인터뷰에서 부부는 이 기회를 발견하기 전에 겪었던 어려움을 이야기합니다. 한 커플이 운동 프로그램 신청을 준비하며 부지런히 서류를 모으고 있습니다. 화면에는 필수 서류 체크리스트가 표시됩니다. 소득, 증명, 재산, 부양 가족 및 부채. 텍스트 오버레이는 강조합니다. 필수 서류를 준비하십시오. 인포그래픽은 개인 부채 증명에 대한 핵심 사항을 설명합니다. 법률사무소에서 변호사는 전략적 적용에 있어 감정적 호소와 수치적 증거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전략적 적용 장문을 강조하는 텍스트 오버레이가 있습니다. 가계 지출 및 최소 생활비의 예시적인 사례는 변호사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적인 법적 안전장치로 금지 명령 신청 및 개인 재활 플랜 B가 언급되었습니다. 안정이 그들의 가정으로 돌아오면서 부부의 얼굴에 안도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화면에 운동 승인 후 변경사항이라는 메시지가 깜박이며 새로운 시작을 알립니다.